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케이비스타즈 편파 방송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네.
네, 저는 정범균이고요.
김영현 기자.
저는 원석영 기자입니다.
네.
네.
우리가 반대 봐도 돼요. 아,
와!
오!
자, 예너.
예은 선수가 오!
자, 어, 그대로.
오.
예은호!
어, 어, 우리의 모든 예상을 다 깨고. 아,
박.
밖으로 빼줄 것 같죠?
자, 다시 한번 돌리고.
예.
자, 여기서
자, 예너. 자, 그대로.
오!
아!
오!
심성영 선수죠.
좋습니다.
우리 또 앞서.
아, 주스파 혼자 해도 돼요.
자, 지수박.
잘 줬다.
아!
오케이, 민정키 올라가자.
어우, 너무 시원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다시 한번 강슬 올라가나요? 와, 이거 줘야 되는데. 최근에 들었어요.
아, 그게 최근인가요?
내절은,
아, 그래요?
내절은 조금,
예.
안 좋은 거예요?
예예, 아주 오래 전인 것 같은데.
거의, 그거는 국어, 국어사전 등재됐죠.
아, 어, 그래요?
그 정도는. 예.
하드 캐리해. 어, 어, 예너, 예너.
아!
자, 다시 아, 잘 아! 자만추! 자연스러움! 이, 네, 만두 득점 추가.
만두 득점 추가!
네, 아, 아.
아!
어?
그죠?
자, 강슬.
자, 어!
자, 강이슬 직접!
올라! 올라갑니다. 아, 움직여줘야 돼요. 잡아줘야 돼요. 심성영.
자, 성현, 오, 심, 성현 선수!
자, 혼자. 어!
좋아요.
야!
오!
네.
어, 딱지 안녕.
예, 또 그 패턴이죠.
음.
지금 다 똑같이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 아, 약간 좀
자, 스크린 바꿔.
자.
달라졌.
예! 아.
와, 이 대이 미쳤다.
자, 막아야 돼, 막아야 돼요. 자, 지수파 block!
찍어!
Block! Block! 야!
나이스 킥!
진짜 아테토쿤보 아니에요. 아테토쿤보.
야.
야, 노마크예요. 노마크. 아!
아, 분위기 이거는 한 팔 점짜리죠.
킥!
야, 이거 보세요.
야, 여기서 따라가서 와, 뒤에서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어, 왜 이렇게 빠릅니까?
우와.
지금 뭐 간단히 서늘했겠어요.
아니, 진짜 한참 뒤에서, 한참 뒤에서 출발했거든요?
와,
야, 이거는
와, 아니,
미쳤다.
와.
아니, 세, 백구십이 넘는 선수가 저렇게 빠를 수가 있습니까?
와.
근데 진짜.
자, 예은호 이 대이.
자, 다시 한번 이 대 이. 자, 직접.
오!
다시 빼줘! 그렇지!
자.
던져!
어!
와, 대박이다.
야!
네.
와,
여기서?
오, 잘 뛰어줬다.
이거 봐요. 우와.
와우.
야, 이거.
야, 이건 뭐 손쓸 방법이 없어요. 예.
와, 이게 뭐야.
와, 대박이다. 진짜 서로 합이 너무 좋다.
그쵸?
자,
예.
화이팅!
달려줘야죠.
쭉!
자, 이현호. 자, 민정키.
자, 민정키!
다시 좋아요!
아, 직접! 민정키!
어우, 시원합니다.
달려!
달려야죠!
달려!
아!
달려!
쏴!
설마!
쏴! 쏴!
성공하자!
쏴!
아!
자, 여러분 계속 벌어지죠.
아.
쭉!
자,
설마에
자, 여기서
사 대 삼, 사 대 삼이에요.
본인이 가면 돼요.
와!
본인이 가면 돼요.
혼자, 혼자,
아!
와, 너무 좋았다.
아니 이게
아!
와, 너무 좋았어.
이게 여러분,
계속 지키다 보면, 야,
역시.
예, 오, 오른쪽 한번 보고 왼쪽 보고,
저 봐봐, 저, 저, 오,
자, 좋아요.
야, 오른쪽 왼쪽,
완전히 속았어요.
네,
예,
지금 신이슬 선수가 완전히 속았어요.
네,
예, 아우 이거 저도 속았어요.
오, 좋아요.
예, 이거 어떻게 하는 속아?
쏴리 질러.
오,
예, 지금 계속 칭찬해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해설자가.
야, 네! 아, 다시 한번 리바운드.
바깥에 강이 강이슬
어, 잘 줬다.
오!
강이슬 강이.
사이드 심성영!
오! 오!
예! 좋아하시는 거 봐요. 양!
오!
안 그래도 지금 이야기 중에 있습니다.
아,
네, 저희가 한번 조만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자, 예은아!
예, 오늘 좋거든요. 미드레인지.
자, 야,
아!
오늘 미드레인지 좋아요.
예은 선수가 미드레인지에서 성양심 벌리라고 했는데요.
어? 네.
버텨줘.
또 two-man game 바로.
자, 싸! 오, 뭐야!
와!
와!
아니, 방금은 약간 야, 이 그쵸, 이유민 선수 캐치 시도 여기서 캐치 좋아요.
아! 자, 잘 줬다. 아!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 올라가야 돼! 아! 깔끔합니다.
야, 너무 좋다.
이러면은 사기가 다 올라오죠.
야, 성영투 윤미 너무
에.
예.
좋았습니다.
아, 분위기 좋아집니다. 아직 아니에요.
얘 약간 표정을 무표정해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어. 앞에 좀 잘라내야 되겠어.
네, 아 좋아요. 득점 신경.
어?
시온님께서 해자다 해자야.
해자다 해자야.
네.
자, 뭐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예.
뭔가.
오! 야! 나이스 민정킴!
와, 와!
아.
좋았습니다. 힘들다 힘들어.
네.
예.
예, 아우.
금마토찬이 여기는 저 시장이 아닙니다.
예예. 오, 예은호 들어오자마자 바로.
아! 좋아요. 네.
어?
자, 어, 잘 도는데. 예. 민정킴도 안으로 두고. 자, 심선수 혼자?
오!
좋아요. 오! 여기서 성영식.
네. 어우, 지금 오십오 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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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심상 선수 신났어요.
자, 지수파 지수파
예.
아, 잘 줬어요.
지수파 지수파.
이야.
와!
천천히 가겠죠.
자, 좋습니다. 예은어.
자, 혼자 올라가나요?
와, 너무 좋아요.
오케이.
우리 성영씨.
아, 오늘 뭐 액션을 배우고 있고요.
어, 열심히 해야 됩니다. 예예.
자, 예언어 다시 한번 이제 감독이 원하는 그 지시 패턴 나왔을 거예요.
자, 민정킴.
예.
오!
오!
선수들의 이제 손발을 위해서, 호흡을 위해서 좀 계속 뛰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어떤, 자, 지수팍 주고.
네.
자,
오! 들어갔어요!
딥 쓰리, deep two, deep two.
예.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자, 민저킴 다시 한번 지수팍이 자리 잡는데요.
수비를 끌어모으고.
아, 이게 뭐야?
와!
와.
와!
이건 약간 좋아요! 과연!
자, 주인공 가시나요?
잘 가서 심성영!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갔어요! 지난 시즌부터 계속 있었는데 올 시즌이 지금 이번 라운드가 둘이 같이 뛴 뒤로 가장 좋은 호흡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더더욱 무서운 케이비스타즈가 되죠.
맞습니다.
그렇죠.
케이비스타 사연승!
사연승!
와, 오늘 뭐 정말 케이비스타즈 하이라이트 필름이 오늘 여러분 경기 이제 끝나면 저희 이제
네.
와.
또 하이라이트가 올라가잖아요.
네.
예.
국민농구방송 유튜브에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승리 소감 들어볼까요?
어, 일단 저번 라운드 바로 직전 경기는 삼성생명 전이었는데 그때 좀 좋지 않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서 이번 경기는 언니들이랑 좀 다부지게 하자고 얘기하고 나왔는데 좀 잘 지켜진 것 같아서 기분 좋아요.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삼 일 전 대결이었어요.
자,
삼성생명과 어떤 차이가 좀 있었을까요?
어, 그때는 혜윤 언니가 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좀 삼성생명의 어린 선수, 저도 어린 선수지만 어린 선수한테 많이 당한 것 같아가지고 에너지 레벨부터 해서 리바운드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많이 신경 썼어요.
네. 그렇죠. 케이비스타즈에서는 코트에 있는 선수 중에 가장 어린 선수가 허예은 선수인데 볼을 가졌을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김한수 감독보다 더 배짱이 좋고 코트에서는 그런 허예은 선수인데 오늘 어시스트 열두 개 했어요.
네.
네, 아마 올해 가장 많은 어시스트를 한 것 같은데 어, 어떤 부분에서 차이가 있었기에 이런 많은 어시스트가 나온 것 같습니까?
어, 좀 그 전에는 제가 조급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플레이를 할 때 뭐 빨리 해야 되고 좀 정신없이 했었던 것 같은데 감독님이 계속 천천히 해라, 다 보고 해라, 뭐 여유 가져라 이렇게 얘기를 진짜 계속 하시거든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은 진짜 한번 그래 한번 천천히 해보자, 뭐 거북이라고 생각하고 해보자라고 했는데 좀 감독님이 말씀해주신 걸 좀 받아들이려고 했던 게 잘 된 것 같아요.
네. 예. 음. 아, 약간 그 마음의 소리가 좀 나온 것 같아요.
아, 들켜, 네.
자, 그리고 오늘 그 하얀색 머리띠가 헤어밴드가 김민정 선수가 해준 거라면서요. 자, 그 헤어밴드를 하고 더블 더블을 했어요.
네, 네.
자, 앞으로 <laughs> 김민정 선수의 헤어밴드를 계속 할 거예요?
네.
어떻게 할 거예요?
아, 이런 거에 자꾸 제가 의미 부여하면 안 되는데. 민정 언니가 그냥 저 갖다 씌웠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냥 썼는데, 네, 그냥 그런 거 좀 가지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 지난 경기에 김민정 선수가 인터뷰했는데 오늘은 허예은 선수가 김민정 선수한테 어, 인사, 어, 뭐 할 말 없어요?
민정 언니요? 어, 딱히 없- 아, 완전 언니.
만두 언니. 네.
아, 그냥 민정 언니는 저희 팀에서 저희 어린 선수들이 가장 좀 본보기로 하는 선수고 누구보다 가장 선수로서 리스펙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늘 언니를 따르려고 하고 있고 좀 저희한테는 늘 귀감이 되는 언니이기 때문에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어요.
어. 음. 네.
네.
야, 어떤 점이 가장 좀 귀감이 되나요? 아, 지금 네.
아, 저 그림이군요. 네네.
어, 그냥 뭐 운동하는 거에 있어서 늘 항상 솔선수범하고요. 가장 열심히 하고 가장 노력 많이 하는 언니여가지고 언니의 길을 따라가고 싶어요.
어. <laughs> 그렇군요.
그리고 끝으로 이제 그 김민정 선수가 조만간 이제 본인의 엠알을 구입하잖아요.
엠알.
자동차.
아, 네.
네. 근데 김민정 선수 운전 되게 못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제,
허예은 선수가 그 김민정 선수 운전하는 거 봤을 때는 어때요?
제가 주차할 때 뒤에 있었는데 밖에서는 선생님이 계시고 아, 저 주차하는데 멀미가 나가지고 뒤에 탔더니 <laughs> 아, 언니 좋은 차 사는데 걱정이에요.
네.
네.
아, 주차하는데 멀미가 난다.
네.
아, 말 다 했네요. 그래도 좋은 차는 또 주차하는데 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네.
자, 앞으로 이제 모든 경기를 승리하겠다라는 어떤 포부가 있었는데요. 어, 좀 들어볼까요, 허예은 선수?
어, 그냥 저희는 한, 매 경기 진짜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쏟아부어야 승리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네.
어, 그래서 앞으로도 진- 정말 백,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쏟아부어가지고 모든 경기 이길 수 있도록 좋은 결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언니들이랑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허예은 선수의 매력 속으로 한번 빠져봤습니다.
네. 자.
예.
네, 오늘 경기 또 케이비스타즈 정말 또,
음.
네.
어, 눈이 즐거운,
네,
행복했죠.
예, 볼거리가 너무 많았던 경기입니다.
어우, 예.
아, 우리 사 연승이고 이제 풀업이 보이기 시작을 했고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면 아마 다음 경기부터 더더욱 어, 좋은 성적이 이제 더 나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네, 케이비스타즈 지금 사 연승인데 여러분들 또 홈 경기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 다음 경기가 곧바로 또 홈이거든요.
네. 오.
많이 오셔서 또 케이비스타즈 응원해 주시면 정말 전승도 꿈은 아니다. 네, 현실 가능성이 높다.
다음번에 여러분들 홈이기 때문에 특별한 리액션으로 특별한 승리로
네네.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떻게 요걸로 마무리로 이제 이렇게 하면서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음악을 한번 네.
아, 음악을 다시 또 트시는군요. 예.
네.
네.
자, 저희가 팔십팔 대 육십칠로 이겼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오늘
저희는 다음 방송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